出てゆく終わらないこと君を守る時は捨てよう。
モノクロ場所抜け出そうハリボテのショーに火をつけてよ。
ほらサーカスクエアの来ないよ。爪も牙も胸からはいぞママにないつくねないねのピンク上の夢を見ても
理想の鳥がたいがや俺が連れていいかやろうがやにさんぷんで聞いてくるぜ。才能なんなら忘れちまえ。
My life 金輪際信頼なんかしないさ。ここでさよなら、ここでさよなら。
Fuck my life もう一回かりそめの未来。ここでさよなら、ここでさよなら。
ここでさよなら。
ここでさよなら。
Fuck my life 金輪際信頼なんかしないさ。ここでさよなら、ここでさよなら。 Fuck my life もう一回かりそめの未来。ここでさよなら、ここでさよなら。
Leave me alone 乾いた喉、二人きりの夜立てる十字路。
砂漠を越えすぎろ君は見えるかい遠い蜃気楼。
あのガキども逃げ出した重量日焼けといったはずだろう。与えた女取り戻せ。嘘よけでも探してぜ。
帰ら洞窟毎週だけ背の高いない様子君を幸いだぜ。そこにすれば満足。
Fuck my life 金輪際信頼なんかしないさ。ここでさよなら、ここでさよなら。 Fuck my life もう一回かりそめの未来。ここでさよなら、ここでさよなら。ここでさよなら。ここでさよなら。
Fuck my life 金輪際信頼なんかしないさ。ここでさよなら、ここでさよなら。 Fuck my life もう一回かりそめの未来。ここでさよなら、ここでさよなら。
저 오늘 욕심내서 머리핀을 좀 많이 꽂았거든요, 여기저기에. <laughs> 그랬더니 춤추면서 보는데 막 하나둘씩 날아가 있는 거예요. 바닥에 다 떨어져 있어. 그래가지고 오, 저거 어떡하지? <laughs> 근데 지금 어라? 여기, 여기는 붙, 붙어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이게 어디서 떨어진 거지? <laughs> 이거 아, 이거는 여긴 것 같다. 이거는 내 거고. <laughs>
노래가 원곡이랑 조금 다르지 않았나요? 이게 엠알에다가 저희가 녹음을 직접 했어요. 그래서 중간에 우는 소리 있잖아요. <laughs> 그것도 저희가 녹음을 했어요.
저희, 저희 집에서 둘이서 같이 <laughs> 마이크 대고 그 마지막에 우는 소리 진짜 리얼하지 않았어요?
둘이 같이 울었음.
그 마지막 우는 소리가 여기 중간에 제, 저 그리고 마지막에
번갈아 가면서 울었습니다.
아.